네, 저는 과학상자 3호로 풍차를 만들었고요. 자, 이 옆모습, 뒷모습인데 뒤에 프로펠러가 하나 있어요. 소요시간은 약 2시간 정도고 컨트롤러 좌회전, 우회전, 이미지. 소요시간 2시간 정도고 만들기 난이도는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. 여기에 모터가 들어있고 이 줄이 연결을 해서 이 안에 있는 축이 돌아간 다음에 프로펠러가 돌아가고 프로펠러 연결되어 있는 톱니바퀴가 돌아가고 그 바퀴 때문에 또 이 위에 있는 축이 돌아가고 그 원리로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풍차 부분이 돌아갑니다. 이 풍차는 할머니 집에서 만들었고 구성방법은 1탄에서 봤듯이 생각보다 복잡합니다. 단점은 유선 케이블이고 이 부분이 좀 많이 흔들려요. 그리고 이 바퀴의 고정나사는 많이 이렇게 고정나사 하면 웬만하면 많이 설치해주는 게 좋습니다. 안 그러면 엄청나게 잘 빠져요. 설명서에 나와 있진 않지만.